오!
아라 베이스볼 베리 본즈.
오, 여전하네요. 스윙 스피드.
이런 식으로. 패드를 던졌다가 감아서 빡.
네.
저는 타이밍을 공 보고 공치기를 못해서 왜 리듬 게임 보면 우리 어릴 때 막 보면 위에서 하늘에서 이렇게 하나 떨어지잖아요. 이렇게.
네.
그러면 여기 맞춰서 눌러야 될 버튼을 저는 그렇게 봐요.
네.
투수가 발 들고 때부터 같이 나도 들어가는 거 같이. 이렇게 있다가 공 보고 그 다음에 가는 게 아니라 같이 투수 발 들면 같이.
일단 투수 한번 볼게요. 투수가 그냥 배팅볼 투수가 아니고 좋습니다.
네, 한 110 정도?
오, 좋아요, 공이. 자, 실전입니다. 자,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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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홈런!
와.
와.
아라 베이스볼 베리 본즈.